자, 안녕하세요. 둥근애가 떡섭니다입니다. 오늘 게임 마인크래프트인데요. 오늘 무서운 사람 피하기 도전할 거예요. 내가 죽으면 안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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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허전해. 어, 허전해. 아, 나 에너지 달고 있다. 아이, 진짜. 괜찮아, 안 아파. 응, 돼지 있다. 공격해. 어, 도망가네? 너 왜 도망가? 어쩔 수 없다. 음, 무서운 사람이 어디 갔지? 아, 에너지 달면 허전해. 아우, 진짜. 어, 저기 익사자 있다, 익사자. 익사자 좀비. 공격해. 싫어, 난 공격 안 해. 한번 가까이 가볼까? 가까이 가볼까? 가까이 가보자. 아이, 진짜 허전해. 너무 허전해. 아, 허전해. 아, 허전해. 응, 허전해. 아, 안 돼. 아, 죽었잖아. 아, 진짜. 아, 또 허전해. 아, 이거 보는, 이걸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, 너네가 뭘 잘한다고. 이걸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은 뭘 더 잘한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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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허전해. 저기 쫓아오고 있어. 아, 어, 아, 안 돼. 또 숨 막혀. 어우, 숨 막혀. 아우, 숨, 아, 죽었잖아.
저기, 저기 행운의 열쇠를 찾아야 돼. 행운의 열쇠. 저 방금 버프했어요. 트림했어요. 트림. 트림. 저 트림했어요. 오. 으! 오, 다행이야. 안 아파, 안 아파. 안 아파. 안 아파. 뭐 있는데, 저기. 어. 으. 피해, 피해. 음. 저거, 요거 잎을 찾아야 돼. 더미에서. 그게 어딨더라? 한번 무서운 사람이나 피하자. 어, 어디 갔지? 어, 어딨어? 이건 약간 돌이라서 잘 못 파져요. 이거 엄청 오래 기다려야 돼요. 그러면 크리에이티브 모드만 이렇게 빨리 파져요. 아, 어디 갔지? 됐어. 한번 실패해야 되나? 한번 실패해야 되나? 실패. 실패해보자, 한번.
어. 어우. 아. 진짜. 진짜. 어딨어, 이게? 이 자갈을 한번 부셔보자. 이거 자갈이에요, 여러분. 음. 어디 갔지? 무서운 데나 피할까? 다시 크리에이티브 모드로. 네, 여러분. 오늘은 무서운 사람을 피했습니다. 안녕.